안녕하세요. 한샘 전주점입니다. e편한세상 군산 디오션루체 입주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팔십사 B타입 가구 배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실입니다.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꾸며진 거실은 한샘 리프 패브릭 리클라이너 소파로 배치했습니다. 편안한 리클라이너의 기능과 로우 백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어울리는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리프 리클라이너 소파로 거실의 휴식 공간 만들어보세요. 그 앞에 거실장은 블랑 루버 거실장입니다. 깔끔한 디자인의 거실장으로 따뜻하고 차분한 거실 분위기 완성해보세요. 주방 공간은 라모 세라믹 식탁으로 배치했습니다. 사각 디자인의 식탁이 아닌 타원형 디자인으로 우아하고 감성 넘치는 주방 공간으로 연출해보세요. 다음은 안방입니다. 최근 가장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upholstery 디자인의 페블 침대입니다. 유니크한 쿠션감의 헤드보드와 관리가 쉬운 패브릭 소재로 편안한 휴식의 순간 경험해보세요. 그리고 그 앞에 서랍장 배치해 수납을 해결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보았습니다. 고학년의 자녀가 사용할 작은 방은 빌트인 침대장과 코너 붙박이장을 활용해서 아이만의 유니크한 방으로 꾸며보았습니다. 거기에 올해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조이 에스투 모션데스크를 통해 학습의 효율까지 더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둥이인 초등생 자녀가 사용할 작은 방입니다. 한샘 베스트 아이방 제품인 조이 에스투 책상 세트로 공간을 꾸며보았습니다. 책상의 컨트롤러 기능으로 조명부터 기기학습까지 한 번에 해결해보세요. 여기까지 e편한세상 군산 디오션루체 팔십사 B타입 가구 배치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렸습니다. 가구부터 중문까지 모든 제품을 만나볼 수 있으니 저희 한샘 전주점에서 전문 상담부터 쓰리디 설계까지 가구 고민 쉽게 해결해보세요. 감사합니다.